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길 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 주의 보혈 능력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성경 말씀은 사도 이사야서 9장, 이사야서 9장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서 9장 1절에서 7절.
찾으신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이는 그들이 무겁게 맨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울의 솥같이 살라지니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오늘은 이사야 선지자가 메시아가 등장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coughs> 우리 구약 성경 선지서 중에 가장 예수님에 대하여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가장 많이 예언한 선지자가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시대적으로 보면 참 암흑시대 가운데 태어나서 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부름받아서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아뢰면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아시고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시켜 주십니다. 그러면 선지자는 그 말씀을 받아서 1.1획도 틀리지 않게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합니다.
저는 요사이도 생각해 보면 이 선지자나 제사장들의 역할이 참 중요했다는 것을 늘 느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말의 전달자로서 말을 잘못 전할 수가 있습니다. 내용은 같은데 핵심적인 그런 단어들을 빼먹고 다른 말로 전달할 수가 있는데, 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이 주셨던 그 마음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할 때 진짜 1.1획이라도 틀림이 없이 그대로 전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것을 보면 참 선지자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지혜는 참 놀랍다라는 생각을 늘 가져봅니다. 한 시대에 그 사명자가 태어날 때 반드시 그 시대는 참 어두움의 시대였습니다. 모세가 태어날 때에도 이 요셉이 왕으로서 요셉이 총리로서 그 어마어마한 이 가뭄과 어려움을 해결하고 난 다음에 그 시대로 보면 또 엄청난 이 암흑 시대가 있었거든요. 그 암흑 시대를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누구를 빛같이 쓰셨느냐? 모세를 빛같이 쓰셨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태어나게 하고 그 암흑 속에 생명을 잃어가고 2살 된 남자아이를 무조건 죽이는 그런 위험 속에서도 여러분 한 아들을 태어나게 하고 이 아들이 태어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가는 정말로 어두운 자식 속에서 거기에 빛이 드러났던 모세. 또 사사시대가 지나가고 이 사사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간다고 했지만 그때마다 왕이 없으므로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때 새롭게 태어났던 한 인물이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사무엘도 엄청나게 고생했지 않습니까? 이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서부터 정말 이 엄마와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이 성전에서 살아야 되는 이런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한 인물을 선택해서 다 이렇게 키워가셨어요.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이 메시아로 태어날 때에도 이 말라기 선지자가 지나가고 400년 동안 진짜 영적으로 보면 암흑시대라고 말합니다. 400년 동안 어두운 세상에 살다가 예수님이 하늘의 빛으로 이 땅에 어두움을 비추시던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오셨던 그 빛, 자, 오늘은 이 시대적인 역사적인 이야기를 암흑 속에서 새로운 빛의 세상으로 다가오는 한 인물을 소개했다면 오늘날 우리들의 가정도 내 개인에게도 하나님이 주셨던 이 이방의 빛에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빛으로 바꿔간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도 나를 빛으로 사용하실 거구나. 어두움에서 정말 예수를 잘 몰랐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이런 가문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선택하여 빛된 생활을 비추기 위해서 아, 이렇게 이렇게 살아와셨구나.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어느 날 뒤를 돌아보니 굽이굽이 돌아가는 모퉁이마다 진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아, 이때도 이렇게 해주셨구나. 우리에게는 불가능하고 우리에게는 힘이 없고 우리에게는 완전히 쓰러져서 정말 짓밟혀야 될 우리의 인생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때도 나를 위해서 이렇게 이 사람을 통해서 역사해 주시고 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신 선하신 손길을 통해서 이렇게 역사해 주셨구나. 여러분, 이것이 우리 마음에 와닿으면 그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너무 귀하고 어떨 때 돌아보면 자신도 그냥 모르게 뜨거운 눈물이 뚝뚝 떨어지는 이것이 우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시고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이끌어갈 때, 야, 하나님 정말로 놀라우신 일이다. 자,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그 얘기를 우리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자, 2절 말씀에 보면 2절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무엇을 빛이 비치도다. 흑암에 살고 있는 백성들에게 빛을 비친다. 무슨 빛이냐? 하늘에서 큰 빛이다. 큰 빛. 그냥 빛이 아니고 여러분, 이 지구를 생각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하나님은 온 우주의 은하수 속에 있는 그 작은 별, 이것을 움직여서 새로운 메시아가 태어나는 그 어마어마한 하늘의 이 천동을 움직이는 하나님의 위력을 생각한다면 이 땅에 하찮은 우리들에게 이 하나님의 위력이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우주를 움직이시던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은 온 땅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서 우리들에게 온 우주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까지도 전달해 오고 우리까지도 그 은혜를 입고 있고 우리까지도 그 은혜의 영향력 속에 있다는 이것만 하더라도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래도 그것만 생각해도 아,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은 지금까지도 나를 돌보고 계신다고 하는 이 어마어마한 믿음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니까 이러한 흑암을 행하던 백성에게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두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추셨다. 흑암의 땅에 비칠 큰 영광은 누가 했느냐? 자, 3절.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오니. 저는 장사를 해서 알지는 못합니다만은 이 장사를 해서 하루 종일 돈 벌었던 것을 부부가 밤새도록 새는 그 기쁨이 있대요. 그럼 또 그 다음날 일어날 때도 또 기쁜 거예요. 여러분, 장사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 믿는 백성들에게 그 밤새도록 살아난 삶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시고 나에게 주셨던 은혜의 기쁨을 나누는 그 즐거움이 있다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즐거운 거예요. 오늘 성경에 두 가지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는 추수할 때 즐거움입니다. 추수. 여러분, 씨앗을 심어놓고 이 싹이 자라고 그러면 이 농부들이 얼마나 마음을 조아리지 않겠습니까? 저도 이 농촌에서 살아봤기 때문에 그때는 이 포도나무가 지금처럼 경산에 나와 이렇게 막 집단 재배하는 것을 몰랐어요. 그런데 아버지가 어느 날 시장에 가서 포도나무 한 그루를 사오셨어요. 그래 이놈을 심어 놓으니까 아이고 막 잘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다음 해 이 순을 잘랐어, 가지를. 그리고 포도는 꺾꽂이를 하면 되니까 꺾꽂이를 해서 이 모래에 막 쫙 심어놨어요. 근데 마음이 급했어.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이 포도 뿌리가 났나 <laughs> 싶어서 뽑아보면 안 나. 그 다음날 보면 또 뽑아보면 안 나. 야, 얘는 왜 안 날까? 안 뽑혔던 나무는 1개월이 지나고 2개월 지나고 잔뿌리가 났는데 매일 뽑았던 묶어놓으면 시들시들 죽어버려요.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즐거움은 참아야 돼요. 즐거움이 있기까지는 이 햇빛도 비춰야 되고 비바람도 있어야 되고 엄청난 고난과 역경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 열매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즐거움을 위해서는 참아야 돼요. 참는 것도 한도가 있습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어떨 때는 막 뿌리까지 뽑힐 그런 위기도 있지만, 그러나 그때마다 생각해 보면 오늘 누가 그랬느냐? 주께서. 주님이 이 나라의 백성들을 사랑하고 이 나라의 어두움의 자식이었던 우리들에게 한 남편을 통해서, 한 아내를 통해서, 자식을 통해서 예수를 믿게 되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우리가 예수 믿고 이 행복을 누리는 이 즐거움이 있기 위해서는 어떨 때는 그런 일도 있구나. 오르막도 있으면 내리막도 있구나. 참아보자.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뜨거운 눈물도 주고 뜨거운 열정도 주고 그 이야기를 어떻게 하냐니까 7절 끝부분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7절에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이것이 아니라 온 우주 한 사람 한 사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은 우리의 열심보다 천배 억배보다 우리에게 훨씬 더 많은 그 열심을 가지시고 우리를 돌봐주신다. 우리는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열심도 귀하지만 하나님의 열심은 훨씬 더 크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사상까지도 알고 우리의 생각까지도 알고 우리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도 다 아시는 하나님의 그 열심이 얼마나 대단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대단함을 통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여러분, 또 즐거움, 농사짓는 추수꾼의 즐거움도 있는가 하면 탈취물이야, 탈취물. 전쟁을 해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그 감격, 운동을 해서 챔피언이 되어서 면류관을 머리에 쓰는 그 탈취물의 기쁨, 이것도 뭐예요? 얼마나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훈련과 땀과 눈물과 생명까지도 함께 다 마무리되어졌을 때 그 탈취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금 같은 믿음, 정금 같은 믿음, 말은 쉽지만 여러분 그 절차적인 과정은 힘듭니다. 힘들 때마다 우리가 뭘 주시느냐? 연단의 기회, 또 깨달을 수 있는 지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 그 가운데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하시는 성령의 손길이 우리 가정을, 우리의 자식을, 우리의 남편을, 우리의 가족들을 다 감싸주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오늘도 우리에게 대단하다는 것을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또 생방송으로 예배드리시는 여러분에게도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열심, 내 열심보다는 훨씬 더 크고 귀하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 땅에 오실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5절 말씀 봅니다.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숯같이 살라지리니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가 태어난다. 만왕의 왕으로 만주의 주로 온 우주의 통치자로 그분이 이 땅에 다시 우리에게 오셔서 통치하실 것이다. 구약시대 때에 오시려고 준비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신약시대에 오셨지 않습니까? 성취하셨던 그 예수님이 성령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가슴 속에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감동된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와닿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도 있고 여러분에게도 살아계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기묘자, 하나님의 전능자가 오늘 우리를 감싸고 보호하고 계신다. 여러분, 이 열심, 하나님의 열심만큼 우리도 그만큼만 따라가도 얼마나 믿음에 대한 충성이 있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한 번 더 되새기면서 주님, 이 추수의 즐거움을 위해서 한번 인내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을 위해서 한 번 더 인내해 보겠습니다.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한 번 더 주님 앞에 나와서 울부짖겠습니다. 주여, 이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내 열심보다는 하나님의 열심이 위대하다는 것을 깨닫고 내가 하나님의 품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결론적으로 요한복음 10장 말씀으로 한번 찾아보고 마치겠습니다. 요한복음 10장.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해 주셨으면 절대로 사탄에게 빼앗기지 않습니다. 자, 요한복음 10장 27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에서 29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뭐하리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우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 사탄이 우리의 생명을 빼앗아 가려고 이 모양 저 모양 우리를 괴롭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절대로 빼앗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통해서 오늘도 승리하는 즐거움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모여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둠의 세상 큰 빛으로 오시던 주여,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머물지 아니하고 사망의 늪에 빠지지 아니하고 이곳을 지나가게 하시던 하나님, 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잔이 넘쳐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다윗을 다윗되게 하셨던 것은 다윗을 아주 괴롭혔던 사울 때문에 다윗은 큰 왕이 되었고 오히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축복의 왕권을 이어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질병 때문에, 어떨 때는 외로움 때문에, 어떨 때는 괴로움 때문에, 이것 때문에 우리에게 연단의 기회를 주시고 정금 같은 믿음을 주시려고 오늘도 우리에게 산 소망을 가지게 하셨고 하나님이 열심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사 오늘도 그 은혜로 살아갑니다. 주님, 힘들 때도 있고 눈물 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왜 내 인생에 이럴까, 우리 가정에 왜 이럴까, 어떨 때는 하나님 내가 왜 이런 곳에 시집하고 장가왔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의 선하신 음성 우리에게 들을 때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감동이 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이 얼마나 위대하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주여, 이럴 때마다 하나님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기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제단 쌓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가정에도 가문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내 열심보다는 하나님의 열심이 더 위대하다는 사실을 오늘 또 깨닫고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